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십일월의 첫 새벽 예배와 새로운 날 또 새로운 은혜의 시간을 열게 하여 주심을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 지나간 은혜가 아닌 새로운 은혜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과 깊이 동행하며 교제하는 믿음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쁘고 빨리 지나가는 우리 삶 속에서 때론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마음이 어렵고 또 공허해질 때가 있습니다. 인생의 주인 되신 주님으로 인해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작은 것에도 다시 감사하며 세상을 이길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 위에 함께하여 주셔서 리뉴얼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 모든 관계자들에게 안전으로 지켜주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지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프신 성도님들 기억하시고 붙잡아 주셔서 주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간구하는 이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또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모든 삶의 자리에서 믿음과 또 인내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에도 지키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의지하고 기대하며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십사 쪽 에스라 삼 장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십사 쪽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우리 십삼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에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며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함께합니다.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이 에스라, 어, 에스라는요, 어, 바벨론 포로에서 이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들이 성전을 다시 한번 재건하는 그런 내용이 담긴 말씀들이죠. 귀향한 사람들, 이 귀향한 사람들의 명단이 이제 앞장에서 나오고요. 그리고 이들 본토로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각자의 성읍에서 평안히 살게 됐다라는 그러한 어, 기록이 이제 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말씀에서 보면 다시 그들이 일제히 모이는 어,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평안히 각자 고향 땅에서 살다가 이제 다시 한번 모이게 되는 어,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들이 왜 다시 모여, 모였고 또 이들이 모여서 무엇을 했을까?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이들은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삼 절에서 보면 번제를 드렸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리고 일 절에서 보면 일곱째 달에 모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 민족에게 있어서 일곱 번째 달, 어, 일곱 번째 달은 아주 중요한 그러한, 어, 기간입니다. 그러한 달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일곱째 달은요, 어, 첫 번째 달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달. 그래서 새해를 시작하는, 어, 새해를 알리는, 어, 나팔절, 그리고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새 출발의, 어, 의미가 담겨져 있는 속죄일이 있고요. 그리고 출애굽을 기념하는 초막절이 포함된 그러한 달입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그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첫 번째 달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기들을 지키려고 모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절기를 지키는 내용은요, 사 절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 전에 먼저 한 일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제단을 만들고요. 그리고 구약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매일마다 번제를 드리게 됩니다. 즉 이들이 모여서 가장 먼저 한 일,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제단을 쌓고 매일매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이들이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돌아온 그 시기가, 그 기간이 바로 칠십 년입니다. 칠십 년 만에 고향 땅으로 귀환했을 때 예루살렘은 아주 온전해, 온전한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얼마나 많이 망가지고 폐허된 그러한 땅이었겠어요. 얼마나 할 일이 많이 있겠습니까? 어, 우리가 작은 리뉴얼 공사를 해도 참 주변이 어수선하고 어지러운데 이들이 칠십 년 만에 복귀했을 때 그 고향 땅은 너무나도 많이 황폐했을 겁니다. 게다가 삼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주변의 민족들로 인해서 이들이 불안하기도 하고 그리고 주변의 민족들에게 계속해서 위협을 받는 또 그런 상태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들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삼 절에 보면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웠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여러분, 근데 이 말씀의 표현이 참 재미가 있어요. 두려워하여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주변 나라가 두려우면 이들은 방어벽, 방어벽, 이들이, 이들을 보호할 수 있는 방어벽을 쌓는 것이 가장 먼저일 거다 또 생각이 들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은 오히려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두려운 일이 생겨요. 그리고 염려되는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예배에 집중이 됩니까? 오히려 우리는요, 두려움과 염려되는 일들이 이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그런 변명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들은 두려움이 오히려 예배의 이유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분명한 이유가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믿음의 소유자가 될 수 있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그 어떤 방어벽보다 그리고 가장 크고 가장 강한 요새이고 가장 방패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이들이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기록된 스가랴 선지자, 스가랴 이 장 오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에게 같은 신앙을 요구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곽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 영광을 보게 하겠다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라는 겁니다. 그 어떤 강한 방어벽보다, 강한 요새보다 내가 너희들의 강력한 가장 큰 힘이 되어주시겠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이처럼 주님이 우리의 성곽과 영광이 되어주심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사실은 두려움을 느끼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과 두려움은 사실 상관이 없는 게 아니죠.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두렵지만 하나님을 붙들고 그리고 오히려 두렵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리고 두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최우선으로 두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두려워서 예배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두려워서 예배하고 그리고 걱정돼서 기도하고 또 때로는 힘들고 또 짜증나고 기분이 별로여서 찬양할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순서를 봐도요, 무엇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가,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성벽을 쌓는 것, 방어벽을, 방어벽을 쌓는 것보다 예배가 먼저였고, 그리고 심지어 성전을 건축하는 일보다 예배가 먼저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당연해 보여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예배를 놓칠 때가 참 있습니다. 예배를 놓치고 예배보다 앞서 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들은 한 번의 예배가 아니라 사절 말씀을 보니까 날마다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예요. 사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오 절에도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날마다 항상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그저 상황이나 기분에 따라서 예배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기록된 규례대로 매일의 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우리가 규칙적으로 나와서 주님을 예배하는 여러분의 삶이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성전 건축을 이제는 실제적으로 준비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께 정성 들여 매일마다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기 위한 실제적인 준비들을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배하는 삶을 더 잘 유지하기 위해서, 더 잘 지속하기 위해서 이들은 이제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드디어 성전의 기초가 놓이자 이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예배하며 또 찬양하게 됩니다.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십일 절 우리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아멘. 이들이 예배를 드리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뒤에 성전의 기초를 놓고 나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송하죠. 어제 우리도 다시 한번 이곳으로 돌아와서 함께 주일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짧고 어쩌면 긴 그 짧은 시간의 여정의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던 그 은혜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어제 함께 찬양하고 또 감사의 고백을 드렸죠. 이처럼 이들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겁니다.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예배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직 성전이 완성은 되지는 않았어요. 여전히 주변 민족들의 위협이 있지만 지극히 선하신 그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면서 찬양합니다. 이들이 그렇게 선하신 하나님이라고 찬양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것을 보면 십 절에서 기초를 놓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기초를 놓다. 이것은 히브리어 야사드라는 단어인데요. 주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썼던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터를 세운다, 터를 세웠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단어예요. 즉 성전 기초를 놓았다라는 것은 <clears throat> 단순히 건물의 기초를 놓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우리가 기대하고 의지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성전의 기초를 놓는 것, 성전을 새롭게 리뉴얼하는 것, 이러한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세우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헤세드, 바로 인, 인자하심을 경험하였고 이들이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했기 때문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현재 저와 여러분의 삶이 때로는 폐허 같아 보이고 또 때로는 초라하게 느껴질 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 삶의 중심 그리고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참된 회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그리고 상처들, 그리고 실망과 아픔, 그런 두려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 모든 감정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 하나님께서 둘, 어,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어주셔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우리가 계속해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십일월의 첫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이곳 아름다운 성전에서 예배할 수 있게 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폐허같이 무너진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다시금 우리를 예배 가운데로 이끄시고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다스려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무너진 삶의 자리에 다시금 예배의 자리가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바르고 그리고 가장 올바르게 세워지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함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눈물 속에서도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삶의 믿음과 또 말씀의 기초를 세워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늘 평강과 안위를 누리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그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위로하여 주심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말씀의 기초를 잘 세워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평강과 또 안위를 누리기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 가운데 위에 또 이들의 가정과 삶과 이들이 모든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